안녕하세요. 대전 유성구에 사는 풋풋한 청년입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명소는 어디인가요? 멀리 차 타고 가야 볼 수 있는 산, 바다, 사람들이 많이 몰리는 맛집? 물론 그런 것도 명소지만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명소는 바로 일상 속의 나만의 명소입니다. 특별해 보이지 않을 수 있겠지만 일상 속에서 충분히 느낄 수 있는 저만의 명소입니다. 피곤한 몸을 이끌고 이른 아침에 사우나를 갑니다. 이곳 사우나는 좀 특별해요. 긴 역사를 가진 100% 온천수를 자랑하거든요. 무려 고려사와 세종실록에도 유성온천에 대한 기록이 나옵니다. 가까운 곳에 온천이 있으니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이른 아침 온천욕을 하고 나오면 꼭 가는 곳이 있어요. 시래기국 전문점인데 여기서 한 그릇 먹고 있으면 나도 모르게 얼굴에 흠뻑 땀이 맺혀 있어요. 다 먹고 나면 보약 한 그릇 먹은 느낌이랍니다. 함께 나오는 돌솥밥 누룽지와 깍두기 조합은 예술 자체입니다. 깍두기 국물 잊지 말고 드셔보세요. 별미랍니다. 오후에는 기업 미팅이 있어서 오노마 호텔에 갑니다. 정확히는 엑스포타워 20층에 있는 디유니콘 라운지에 가요. 미리 예약만 하면 회의실이나 공간 대여가 가능합니다. 여기는 view 맛집이에요. 무료 커피도 준비가 돼 있으니 여기서 꼭 한번 미팅해보세요. 확 트인 전경 보면서 비즈니스 미팅 해보시면 분명 서로 만족하는 결과가 나올 겁니다. 공짜 view 맛집, 저만의 명소입니다. 대관 안내는 영상 설명란과 댓글에 남겨둘게요. 나른한 오후, 여러분은 뭐가 생각나세요? 저는 메론빙수가 생각납니다. 메론빙수? 맛보지 않으셨다면 얼른 가보세요. 후숙을 안 하면 빙수를 안 만든다고 하시니 여기 사장님은 메론에 정말 진심이랍니다. 비주얼만 봐도 감탄사가 저절로 나옵니다. 그런데 맛보시면 <laughs> 하하, 와, 이걸 뭐라 표현을 해야 할까요? 그 외에 빙수 종류가 많이 있으니 취향에 따라 골라 드셔보세요. 제가 좋아하는 메뉴가 또 있는데요. 수제 자몽청 에이드와 아몬드 크림 라떼. 거창한 수식어는 필요 없습니다. 드셔보세요. 집중해서 업무하다 보니 어느덧 저녁 먹을 시간이 됐어요. 오늘은 업무가 많아서 야근을 해야 합니다. 든든한 저녁 식사를 위해 봉명동에 있는 홍인타워로 갑니다. 저만의 저녁 식사 명소거든요. 저녁에 가야 제가 좋아하는 계란 후라이가 있습니다. 특징은 바로 셀프라는 거. 올 때마다 느끼지만 반찬이 다양하고 저렴한 가격으로 든든히 골고루 먹을 수 있어서 참 좋아요. 짧게나마 저의 일상 속의 명소를 소개해드렸는데 보시는 여러분들은 어떠셨나요? 군침이 마구마구 돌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